안녕하세요. 푸른하늘입니다. 더 솔저스라는 프로그램이 생겼더라고요. 보니까 어, 밀리터리 예능 프로그램인데 이게 약간 좀 스케일이 좀 큰 것 같습니다. 일단은 거기에 글로벌 팀장으로 나온 분들을 보니까 영국 sas, 그리고 미국 미육군 그린베레, 그리고 스웨덴 에스오지, 그리고 어, 대한민국 대표에서는 칠공칠, 예, 이 부대 출신들이 일단 팀장님이시들이시고, 실제 이분들은 어, 해외 파병 경험도 있고, 그리고 뭐 에스에스나 미, 어, 미국 그린베레, 그리고 어, 스웨덴 에스오지, 에스오지, 여기 이 팀장님 분들은 실제 작전도 어, 수행을 했었고, 분쟁 지역에서 활동을 했었, 군생활을 했던 참 쟁쟁하신 분들 같습니다. 이런 분들이 일단은 어, 나왔고, 이 그 출연하는 부대들, 출연하는 부대 보니까 또 대한민국의 내노라는 특수부대는 다 나온 것 같습니다. 사실 이제 강철부대 같은 경우는 어, 공군의 씨씨티라든가 정보사가 출연하지 않았었는데요. 무슨 하여튼 어, 뭐 어떤 이유에서인지 출연하지 않았었지만, 여기에서는 지금 이 더 솔저스에는 정보사하고 공군 씨씨티까지 다 포함돼서 사실 어, 정말 제가 아는 특수부대는 다 나온 것 같습니다. 물론 우리나라에 또 어, 정말 베일에 쌓인 모르는, 아무도 모르는 특수부대가 있을지 모르겠지만, 하여튼 제가 아는 선에서는 제가 아는 특수부대들은 다 출연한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더솔져스 프로그램은 세계 밀리터리 서바이벌 대회에 참가하기 위해서 이제 한국 대표팀 선발하는 겁니다. 그래서 군대 예능이긴 하지만 어, 약간은 정말 그 연예인들은 나오지 않고 정말 예비역으로 이루어진, 그러니까 각 특수부대 예비역으로 이루어진 어, 참가자 이십 명이 어, 선의의 경쟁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아, 아마 한 개 팀만 어, 선발이 돼서 세계 그 밀리터리 서바이벌 대회에 나와는 이런 프로젝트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. 상당히 좀 흥미진진한데요. 어, 이제 거기 부대가 이제 등장하는 거 보면은, 어, 또, 또 각자 또 그 본인이 복무했던 부대에 또 상징되는 전투복들이 입고 나오지 않습니까? 뭐 특전사도 있고, 뭐 ssu, 또 제가 복무했던 해병대 수색대, 뭐 udt 실, 뭐 그리고 sdt, 또 정보사, 막 근데 하여튼 등장하는데 참 저는 보면서 아우 뭐 흥미진진하기도 하고 참 멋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 중에서 좀 인상 깊은 거는 정보사 출신들 예비역인데, 정보사는 전투복을 안 입고 검은색 슈트, 검은색 정장을 입고 입장을 했, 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상당히 좀 이색적이면서도 또 그분들은 또 이렇게 그냥 그 보여지는 이미지는 뭐 그렇게 참 그 뭐 그 정보사 출신 같지 않은 그런 좀 뭔가, 어, 훈남 분위기였는데, 어우, 아무튼 되게 멋있어. 그 슈트를 입고 정장 입고 온 모습 되게 멋있어 보였는데, 저는 왜 그랬는지 조금은 이해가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제가 다 알 수는 없지만, 그 보통 정보사라고 하면 이제 에이치아이디랑 유디유를 얘기하는데, 제가 에이치아이디보다는 유디유를 조금 아는 게, 어, 저희 친척 중에 udu, udu 출신이 있어서 좀 아는데, 거기는 실제로 그러니까 가족들이 이제 면회를 오게 되면 단체로 정장 차림으로 나온다고 합니다. 그건 실제가 제가 전해 듣고 확실히 그렇게 하는 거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마 그래서 거기 등장할 때 그런 이제 검은색, 어, 슈트 차림으로 등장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근데 아무튼 정말 그것도 되게 멋있어 보였습니다. 근데 이제 그 인원들이 다 모인 이십 명, 이십 명이 그 모인 게 뭐 제작진에서 얘기하기에는 오 개월 동안 여러 가지 뭐 서류 심사와 심층 면접을 통해서 뽑혔다고 하는데, 사실 거기 뽑힌 이십 명분도 참 대단하신 분 같습니다. 뭐 되게 많이 지원했을 텐데 그 인원 중에서 또 이렇게 저렇게 다 선발 과정을 끝내서 최종적으로 합격한 인원이 이십 명인데, 거기 그 제작진도 그러더라고. 거기 이제 뽑힌 것 자체만으로도 참 대단한 거라고 그렇게 얘기하는데, 아무튼 그 방송 속에서 우리나라의 그 쟁쟁한 특수부대들이 예비역들이 다 모인 모습 보니까 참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기대도 되고 뭔가 좀 박진감 넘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. 근데 첫 번째 미션이 바로 그거였잖아요. 더플백에다가 삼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어떤, 어, 어, 삼, 아, 저, 삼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더플백을, 어, 메고, 어, 산악 무장부로 하는 거였는데, 아, 첫 번째 미션부터 참 쉽지 않았습니다. 그, 특히 정보사 출신들은 정장 차림이었는데, 그럼에도 어깨에 막 딱 들쳐 메고 가는 그런 모습들이 참 되게 강인한 모습인 것 같습니다. 사실 그, 뭔가 무장이나 좀 무거운 걸 들고 뛰는 게 사실 쉬운 게 아니거든요. 그게 단순히 체력만 좋다고 되는 게 아니라, 이런 하체 근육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런 기초 체력들이 좀 튼튼한 게 있어야지 그걸 할 수 있는데, 어, 거기서 또 좀 놀란 거는 아마 칠공칠 출신이죠. 그 현직 소방관이시라고 하는데, 그, 그분은 어, 전혀 지침의 기색이 없이 거의 진짜 압도적으로 일 등 하셨잖아요. 누가 뒤에 바로 따라붙은 것도 아니고 혼자서 그냥 압도적으로 일 등 하셨고, 그 다음에 뭐 이 위, 삼 위, 사 위 이렇게 들어서 결론적으로는 일 위부터 십 위까지 해서 상위팀이 됐고, 그 다음에 십일 위부터 이십 위까지 하위팀이 됐습니다. 와, 그럼 벌써 첫 미션부터 되게 좀, 어, 박진감이 넘치는 것 같았습니다. 그러고 나서 이제 숙소가 정했죠. 이제 내무실, 내무실이 이제 상위팀 내무실, 하위팀 내무실 이렇게 정해서 이제 좀 쉬고 있는데, 그러고 뭐 얘기도 좀 이렇게 하고 있는데, 또 거기서 보면 이제, 어, 옷을 갈아입는 전투복 벗고서 거기서 이제 지급한 뭐 반바지랑 반팔티를 갈아입는데, 어쩌면 그렇게 몸들이 다 좋으신지 제가 보면서, 아, 좀 나름 도전됐습니다. 저는 그렇게 몸이 좋진 않지만, 어, 좀 부럽기도 하고, 그렇게, 어, 관리하고 있는 모습들이 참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. 정말 뭐 초콜릿 복근에다가 뭐 가슴 근육, 어우, 저 사실 뭐 개인적으로 정말, 정말 멋졌습니다. 네. 그렇게, 어, 옷을 환복하고 이제, 어, 취침하게 됐는데, 뭐 그 다음에 미션이 크게 없어서. 근데 이 취침하면서 그 다음 미션이 그거 있잖아요. 약간 그 영화 킹스맨처럼 갑자기 물이 차오르면서 이제 거길 탈출이 되는 이 상황들. 뭐 사전에 당연히 그 참가한 예비역들한테 얘기가 없었겠죠. 네. 그런데 이제 상위팀 같은 경우는 어찌됐든 빨리 그 탈출구를 찾아내서 탈출했고, 하위팀은 좀 약간 우왕좌왕하는 모습이 있었는데, 그래도 어찌됐든 탈출하게 됐습니다. 근데 그 물이 계속 차오르는 그런, 어, 것들은 상당히 좀 공포심이 있을 겁니다. 아무리 특수부대 출신이라고 하더라도 계속 물이 차오르는데 얼마나 공포감이 있었겠습니다. 그러나 아무튼 어, 다 성공을 해서, 어, 탈출했는데, 또 그 후에, 후에 장면들이 참 인상 깊은 게, 이, 제가 이제 수색교육 받을 때 좀 그 경험이 있는데, 막 물 뿌리면서 이렇게 팔벌령 높이 뛰기 했잖아요. 그, 그거 여름에 하나, 뭐, 가을에 하나, 어찌됐든 지금 엄청 춥습니다. 그, 근데 표정들을 보니까 저는 알겠더라고요. 저는 좀 약간 그런 경험이 좀 있어서 그런지 표정들을 보니까 되게 추워 보이긴 하는데, 어찌됐든 그렇게 해서, 어, 첫 번째, 첫날은 끝난 것 같고, 아니죠. 참, 그게 저 새벽에 일어났어요. 아침에 일어났어요. 그 둘째 날이 그렇게 시작을 한 거고, 이제, 이제, 그 세 번째 미션이 이제 장애물 달리기, 이게 되게 어, 되, 되는데, 거기 또 그게 나오지 않았습니까? 그, 타이어 뒤집기. 또 타이어 뒤집기 하면은 또 강철 부대에서 또 저희 부대가 그 팀, 그, 그 팀으로 해갖고 타이어 뒤집기 하면서 최종적으로 어쨌든 탈락 부대가 되면서 상당히 아쉽기도 하고 좀 씁쓸한 부분이 있었는데, 또 이번에도 타이어 뒤집기인데, 이번에는 팀으로 하는 게 아니라 개인적으로 혼자 한 키로수가 백팔십 킬로미터인가? 네, 어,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들은 것 같은데, 그거 뒤집는데 그, 그 처음에 그 정보사 출신인가요? 그 예비역분 들으다가 안 들렸잖아요. 그래서 어찌됐든 그래도 어찌됐든 그 특수부대 출신이다 보니까 다들 그냥, 어, 정말 아끼게 해갖고 뒤집어서, 그리고 이제 그 타이어 뒤집기 후에는 십이 미터 줄타기라고 또 이제 뭐 이렇게 들고, 어, 뭐 이렇게 이십 킬로미터, 사십 킬로미터 되는 거 들고 또 이렇게 가는 그런 미션이었는데, 어, 줄타기가 이게 사실 쉬운 건 아니거든요. 십이 미터 줄타기가 말이 그렇지, 이거 그 타이어를 일정 거리 그 뒤집고 가면 근육을 이미 많이 쓴 상태이기 때문에 다시 올라가서 이 타, 줄을 당긴다는 것 자체가 근육이 많이 써서 정말 휴식이 필요한데 그게 정말 쉽지 않은데, 그, 어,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부 예비역들은 하다가 떨어지기도 하고 쉽지 않지 않습니까? 근데 아무튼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, 좀 나름 도전도 되고 참 되게 멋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근데 이게 이 프로가 상당히 정말 스케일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초반에는 이제 그런 이제 어떤 기초 체력이나 어떤 소양에 대해서 평가를 하는 것 같고, 아마 중반으로 갈수록 이제 팀이 정해지겠죠. 이제 그 팀장들, 팀장분들이 있으니까. 그래서 아마 팀별로 미션을 수행하면서 또 어떤 개인전도 펼칠 것 같고, 그리고 여기도 아마 탈락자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탈락 후보자를 정해서 아마 또 패자 벌점하고 최종적으로 탈락이 한, 되는 인원도 있는 것 같은데, 아, 스케일이 정말 좀, 또, 그저, 그 전에 있었던 그런, 어, 밀리터리, 어, 예능 프로그램하고는 좀 약, 그래도 비슷한 면도 있지만 약간 또 다른 방향, 또 더 스케일이 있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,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해병대 수색대 예비역인데, 우리 부대 출신들이 솔직히, 해병대 수색대가 솔직히 잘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지금 초반이긴 하지만, 뭐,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, 저희 부대 출신 네 명이 거기 이십 명에 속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찌됐든, 어, 저희 개인적인 바람은 해병대 수색대가 최종 그 팀에 한 명이라도 들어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, 그리고 나머지 예비역분들 참 쟁쟁하신 분들이잖아요. 대단하신 분들이고, 현직에서도 뭐 소방관 분도 있고, 뭐 헬스 트레이너 분도 있고, 하여튼 주로 운동을 꾸준히, 그리고 체력 관리를 하신 분들인데, 사실 정말 거기 있는 것만 자체도 좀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이제 어찌됐든 계속 미션을 수행하고 여러 가지 평가를 통해서 뭐 탈락자도 생길 것 같고 계속 올라가는 분도 있는데, 아, 저는 거기서 탈락했다고 결코 그분이 약한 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정말 어떻게 보면 괴물들만 모아놓은 거잖아요. 거기서 뭐 경쟁하는 건데 그것만으로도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. 어쨌든 이 대한민국 특수부대의 멋진 모습들을 보여줬으면 좋겠고, 최종적으로 어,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하여튼 또 해병대 수색대도 응원하고 거기 나온 또 예비역분들도 마음속으로 계속 응원하겠습니다. 해병대 수색대 파이팅입니다. 그리고 어, 다른 또 특수부대 예비역분들도 파이팅입니다. 지금까지 푸른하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필승!